아, 횡성에 병 사러 왔는데, 아, 여기서 이런 그 철물점에서 파는 이런 모든 물건들도 다 취급을 합니다. 야, 별 희한한 게 다 있네요. <clears throat> 여기서 이제 그 철물점이나 이런 데로 물건이 나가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기가 아무래도 좀 싸겠죠. 이런 건 화분이 대형 화분이네, 대형 화분. 아, 없는 게 없어, 없는 게. 고무다라도 뭐 종류별로 다 있고 크기별로. 와, 엄청나네. 다 실었어요? 이 까만 고무다라 이건 얼마예요?
이거요?
예.
이거는 뚜껑 별도, 이거는 통만 10만 원.
생각보다는 안 비싸네요.
생각하면.